안녕하십니까. 네오젠과학학원 조민영 강사입니다. 저동고 23년도 1학기 중간고사 내신 분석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번 고등학교 2학년 올라오시면서 첫 시험을 치르셨죠. 과탐에 대한 첫 시험. 작년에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 통합과학 시험을 치르셨을 텐데 그에 비해서 여러분들이 좀 어려웠을 것이다 라고 이제 추정이 되는 게 일단 공부량이 많이 많아졌을 거예요. 통합과학 이제 하나를 공부를 한 때보다 여러 개 과목을 공부를 해야 되다 보니까 공부량도 늘었을 것이고, 그리고 각 시험마다 난이도가 좀 많이 높아졌어요. 그죠? 일반적으로 이제 과탐 과목의 난이도가 더 높죠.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번 첫 시험 치르면서 굉장히 힘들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선생님은 추정을 합니다. 자, 이번 시험 끝나고 나서 학생들한테 이제 물리학 1에 대한 여러 그 학교 시험지를 받아서 선생님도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고요. 그리고 이제 살펴보기도 했어요. 그래서 분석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공통점이 나온 게 뭐냐면 여러 학교들이, 많은 학교들이 EBS 교재 내지는 혹은 과거 이제 모의고사, 학평이라든가 이제 평가 모의고사에서 문제를 많이 활용을 해서 변형을 한다든가 응용을 해서 출제를 하시는 그런 경향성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이 시사하는 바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과탐 공부를 할 때 내신 성적을, 좋은 내신 성적을 따기 위해서 과탐 공부를 할 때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는 거죠. 뭐냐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챙겨서 문제를 꼭 풀어보셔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해되셨죠? 그렇게 되면 그 문제를 일단 풀어보면 변형되더라도 그 문제 유형이 익숙해지기 때문에 쉽게 시험 볼 때 문제에 접근을 할 수 있다는 어떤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유념해서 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동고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전체 난이도는 중급보다는 조금 위로 분석이 됐고요. 대신에 1등급 컷은 좀 높았죠. 99점이죠. 1등급 컷이 99점인데 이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좀 살펴볼 때는 학생들이 조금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나 라고 이제 선생님은 기분 좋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일단 저동고는 논술형 문항이 세 문항이 출제가 됐어요. 객관식 20문항이 출제가 됐고, 그런데 이제 논술형 문항 개수가 꼬리 문항이 좀 붙잖아요. 그 꼬리 문항이 전체 7문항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실제로 시간 내에 해결해야 되는 문항은 27문항이었어요. 27개의 문항을 여러분들이 시험 시간 내에 해결을 해야 되는데 결코 적은 숫자는 아니에요. 이 문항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물론 이제 논술형 문항 자체가 어려운 수준은 아니었는데 평상시에 이제 답안을 구성하는 연습이 조금 모자란 친구들은 그 7문항을 다 해결하는데 시간이 부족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말고사 대비 때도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 써갖고 연습을 더 하셔야 된다는 거 강조드리고 싶고요.
전체적인 난이도 보시면 중상부터 중하까지 이제 대략적으로 한 16문항 정도가 이제 출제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전 영역에 걸쳐서 어떤 특정 부분만 이렇게 딱 문제를 많이 내는 게 아니고 전 영역에 걸쳐서 골고루 문항수가 배분이 돼서 출제됐다는 게 분석됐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3번 문항이라든지 7번 문항 그리고 15번 문항 같은 경우는 EBS 교재를 좀 활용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모의고사 문제도 활용을 했구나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대비를 좀 하셔서 실수를 많이 줄여야 되고 유형을 익히는데 꼭 중요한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1학기 기말고사에 대해서는 일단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이번 시험에 포함이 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여러분들한테는 좀 다행이에요. 왜냐하면 먼저 맞는 매도 좀 덜 아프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역학적 에너지 보존 파트가 원래 이제 고3 수능 때도 여러분들이 중요한 단원이에요. 왜냐하면 항상 그 20문항 중에 3문항 정도, 4문항 정도가 이제 킬러 문항으로 출제가 되는 경향이 많은데, 그때 이제 반드시 포함되는 단원이 역학적 에너지 보존 파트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파트에서 이제 문제들이 어렵게 출제가 되기 때문에 중요하다라고 학교 선생님들도 인식을 하고 계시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이번에 시험을 받고 그 부분을 다시 포함을 시키시지 않는다면 이제 열역학 파트, 그 다음에 특수상대성 이론, 그리고 범위를 조금만 더 확장을 하면 반도체까지 들어갈 확률이 좀 높은데, 그 단원은요, 여러분들이 이제 복잡한 역학 파트에 비해서 복잡한 계산 과정을 요구하는 그런 시험 문제는 나오진 않아요. 대신에 이제 뭡니까? 기본 이론에 대한 어떤 이해, 그리고 기본 이론에 대해서 이해가 됐으면 반드시 숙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 정확하게 알고 있고 정확하게 그걸 기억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기본 이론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암기를 통해서 그 내용을 어디에 적용을 한다? 문제에 적용을 해야 되는 거죠. 그 과정이 이제 조금 헷갈릴 수는 있는데, 뭐 계산 과정에서 사소한 실수가 일어난다든가 이런 경우는 거의 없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신경 써서 시험 대비를 좀 준비하신다면 좋은 성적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그런 부분, 제가 강조했던 부분 좀 생각하셔갖고 여러분들이 시험 대비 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23년도 1학기 중간 저동고 내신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이번 기말고사를 잘 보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